안녕하십니까. 허석헌 김진규입니다. 이번 영상은 농묵으로 난잎을 그릴 때 조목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어, 붓을 맑은 물에 깨끗이 씻습니다. 맑은 물에 깨끗이 씻고 물기를 적당하게 예, 제거합니다. 너무 많이 빼면은 또 이게 붓이 뻣뻣하니까. 자, 이렇게 한 다음에 농묵을 찍고, 자, 농묵을 한번 찍었습니다. 물이 많을 수 있으니, 농묵이 많을 수 있으니까 조금 흩어냅니다. 다시 맑은 물에 살짝 담갔다가 또 조금 흩어내고 농묵을 다시 한번 더 슬쩍 찍습니다. 자, 요렇게 한 다음에 이 조목을 한 다음에 붓을 수평으로 들고 있습니다. 이렇게 거리 전까지 그린다고 이렇게 세울 수 있으면은 이렇게 떨어집니다, 물이. 그러니까 옆으로 들고 있어야 됩니다. 수평으로 들고 있다가 어, 구상하고 있는 난을 이제 그려나가면 됩니다. 자, 자, 먹을 찍을 때 붓의 형태는 이렇게 생겼습니다. 자, 농묵을 앞쪽에다가 이렇게 먹을 찍습니다. 이 뒤쪽은 먹을 찍으면 안 되고, 물을 처음에 붓을 씻을 때 씻고 나서 가지고 있는 어, 먹을 유지, 어, 물을 가지고 있습니다. 가지고 있고 앞쪽에다가 이렇게 농묵을 찍습니다. 필요해 가지고 앞쪽에 조금만 찍을 수도 있고 더 많이 찍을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. 그렇게 한 다음에 이 선을 끄면은 이 농묵이 끄어지면서 위에 물이 그 농묵 위를 밀어줍니다.
먹 위에 그 적당한 물이 그 먹을 눌러줍니다. 위에서 눌러주면서 이 선이 끄여지는 겁니다. 그래야 이 먹에 윤기가 나고 그 먹에 운치가 생기는 겁니다. 그 주의해야 될 점은 농먹을 찍고 나서 붓을 이렇게 세워가 있으면 안 됩니다. 바로 그 뚝뚝 떨어집니다. 살짝 옆으로 수평으로 이렇게 가지고 있다가 그림을 그리고자 할 때 바로 붓을 세워서 그려나가면 됩니다.